저도 힐러 딸깍 좀 하겠습니다.
진짜 딸깍이 뭔지 보여주지.
넌 딸깍입니다.
딸깍.
<laughs>
누가 날 공격하고 있어.
내 죽음을 직감했어.
이게 필요할 거야. 보는 건가? 이게 필요할 거다. 가벼운 부상이다. 넌 무사할 거야. 상처에 소금을 뿌려주지. 천만.
우리 한조 한 대도 못 맞춘 거였잖아. 아니 내가 수류탄 던져보니까 그냥 겐지가 풀피였어.
넌 강해졌다. 돌격해!
어, 잔다.
음.
이씨 왜 이렇게 안 맞아? 아니 점프로 피한. C9
공격하고 있어. 똑바로 서.
올라간다.
적이 여기 있다.
아,
현슈. 라인하르트의 소수.
한 명 더 잡을 수 있었는데.
증폭.
아, 이 미친.
내가 지원한다. 똑바로 서. 누가 날 공격하고 있어.
야, 그쪽으로 빼지 마. 어.
치료해. 날 믿어. 그거 아파 보이는데? 보루스의 눈이 내가 엄호하지.
하하, 이제 귀엽네. <laughs>
곧 목적지에 도착.
오, 더 걸렸어.
적들에게 시간이 없다.
마우간데?
고도 상승 중.
아.
상황 적을 발견했다.
앞으로 나오시지.
어. 아. 아하하하. 이리저리 날라다니면서 우리 팀 힐러들도 속였다. <laughs> 적팀 힐러들과 우리 팀 힐러까지 속였다.
시야를 얼마나 넓게 봐야 되는 거야.
<laughs> 변칙적으로 날라다녀서 <laughs> 우리 팀 힐러들도 속았다. <laughs> 역시 상대를 속이려면 우리 팀을 먼저 속여야지. 어디선가 딸피가 돼서 와. <laughs> 솔저컷. 이씨.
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.
나.
바로 어딘지 모르겠어.
<laughs> 설마 디바가 일로 오겠어?
내면의 힘을 폭발시켜. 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. 지켜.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 공격을 집중해. 거점을 방어합시다. 치유가 필요합니다. 난 여기 계속 싸워.
나! 나!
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. 이것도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. 생명 뛰어난 성과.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 아직 할 일이 남았어요. 이것이 궁극의 현실이에요.
내가 여기서 이러고 있으면 니들이 뭘 할 수 있는데. 니들이 트위스트 스캔하면 내가 2층만 먹으면 니들 아무것도 못하잖아.
오, 씨. 갈 뻔했다. 어?
뛰어갔는데? <laughs> 던졌네. <laughs> 와!
목표를 포착했다.
뭐야 이거? 잉! 오! <laughs> 아, 나 날아가는 거 봐. 왜 우리 팀이 없지? 돌아와 보니까 우리 팀이 아무도 없어. 네!
영웅.
오! 네. 오! 어? 안 돼!
화물이 멈췄어. 얼른 움직여. 진정. 화물을 움직이고 있어. 내 이빨.